오늘은 당뇨병에 좋기 위해 방울토마토 섭취법에 관한 정보들에 대해서 살펴봅시다. 잘 씻어만 놓으면 시간과 장소를 가릴 것 없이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. 당뇨에 좋은 방울토마토는 적정량을 먹는 것이 중요하고 익혀 먹으면 더욱 건강한 영양 성분이 많아져요. 방울토마토를 먹을 때 살짝 익혀 먹으면 좋습니다. 토마토를 익히면 토마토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몸에 더 잘 흡수됩니다. 토마토와 가장 잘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은 바로 두부인데요. 토마토와 두부는 토마토 두부전, 토마토 두부조림 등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습니다. 같은 양을 먹을 경우라면 일반 토마토보다 방울토마토를 먹는 쪽이 영양면에서 훨씬 유리합니다. 하지만 방울토마토는 일반 토마토에 비하여 혈당 지수가 높아요. 개인의 당뇨 수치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한 번에 사에서 다섯 개 정도 먹는 것이 적당해요.